아, 아, 마이크 테스트.
잠시 후 이천이십오 학년도 겨울방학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담임 선생님들께서는 자리를 정돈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겨울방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선생님과 학생 여러분은 정면의 국기를 향해 일어서 주시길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입니다. 애국가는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학생 여러분은 자리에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교과 우수상입니다. 이 학년 각 반 학생들 중 교과 우수상을 받는 학생들은 자리에서 일어서 주길 바랍니다. 대표 학생 백다민 김택민 학생입니다. 먼저 백다민 학생 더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 우수상 제이천이십오 다시 구백육십일 호 이 학년 일 반 백다민. 위 학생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도덕, 역사, 수학, 과학, 기술가정, 체육, 음악 총 일곱 과목 교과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 고운중학교장 류철. 다음 교과 우수상 이 학년 오 반 김택민. 교과 우수상 제이천이십오 다시 천일 호 이 학년 오 반 김택민. 위 학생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국어, 도덕, 역사, 과학, 체육, 음악, 한문 총 일곱 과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 고운중학교장 류철. 다음은 표창장 수여입니다. 먼저 모범 부분입니다. 각 반의 학생들 중 모범 부분 표창을 받는 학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대표 학생 김규리 학생은 앞으로 나와 주시길 바랍니다.
표창장 제이천이십오 다시 팔백오십칠 호 일 학년 십 반 김규리. 이 학생은 평소 학습 태도와 품행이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 고운중학교 장류철. 다음은 봉사 부분입니다. 각 반의 학생들 중 봉사 부분 표창을 받는 사람, 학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대표 학생 이은서 학생은 앞으로 나와 주시길 바랍니다. 표창장 제이천이십오 다시 팔백구십일 호 이 학년 육 반 이은서. 위 학생은 맡은 바 책임을 다하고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 고운중학교 장류철. 다음은 예절 부분입니다. 각 반의 학생들 중 예절 부분 표창을 받는 학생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대표 학생 이우진 학생은 앞으로 나와 주시길 바랍니다. 표창장 제이천이십오 다시 구백팔 호 이 학년 이 반 이우진. 위 학생은 예절이 바르고 공손한 태도로 학교 생활을 하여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 고운중학교 장류철. 이어서 선행 부분입니다. 각 반의 학생들 중 선행 부분 표창을 받는 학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대표 학생 안호빈 학생은 앞으로 나와 주시길 바랍니다. 표창장 제이천이십오 다시 구백이십육 호 일 학년 오 반 안호빈. 위 학생은 평소에 이해심이 많고 선행하는 태도가 타의 모범이 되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 고운중학교 장류철. 마지막으로 효행 부분입니다. 각 반의 학생들 중 효행 부분 표창을 받는 학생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대표 학생 이정현 학생은 앞으로 나와 주시길 바랍니다. 표창장 제이천이십오 다시 구백오십육 호 이 학년 십 반 이정현. 위 학생은 부모님에 대한 효도와 우더른을 공경하는 생활태도가 타의 모범이 되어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 고운중학교 장류철.
다음으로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일, 이 학년 학생들 자리에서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아, 사, 사랑하는 우리 고운중학교 학생 여러분, 어, 어느덧 이천이십오 학년 그 겨울 방학식을 맞았네요. 어, 오늘 훈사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내용을 많이 준비했는데 아주 똑똑하고 훌륭한 학생이 와서 어, 방학식 훈사를 짧게 달라고 해서 이건 그냥 내려놓고 한 내가 일 분으로 하고 싶은 얘기를 할 수 있나 모르지만 일 분간만 어, 그냥 내가 얘기하는 얘기를 어, 할아버지가 얘기한다. 아니면 여러분들보다 음, 십 년이지 사십오 년 이상 더 살은 그 어른으로서 얘기한다 생각하고서 한번 잘 들어줬으면 좋겠어. 물론 여기 있는 교장 선생님도 어, 여러분들 같은 사십오 년 연년 전에 어, 이런 중학교 시기를 맞췄었어. 어, 중학교 시기를 그래서 방학에 무지 기대하면서 그 시절에는 뭐 학원도 있었던 시절도 아니고 끝나고 친구들하고 시컨 그 얼음치기 이렇게 썰매나가지 뭐 눈싸움, 토끼잡이, 뭐 산에 뭐 칡렁클 간식 하러 그런 걸 생각하면서 정말 어 내가 칠십칠 년도에 중학교 졸업해서 칠십구 년 졸업했으니까는 칠십칠 년, 칠십팔, 칠십구 년 이런 방학식 때를 더듬어 보면은 그러면서 방학을 맞이했어. 어 근데 지금은 이제 시대적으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로 발전도 많아. 그리고 대한민국이라는 땅이 나의 성실함이 조금만 발현되면은 기회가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어 이렇게 살아보면서 느꼈던 거야. 저는 또 이제 좀 잔소리 같은데 방학 때 우리가 한 오십사 일 후에 이제 삼월 삼 일 날 개학할 때까지 오늘부터 카운트다운 되는데, 아, 오십사 일 내내는 아니지만 어, 여러분들 이렇게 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오는 동안 부모님이 노심수사 속에서 아침에 깨움과 어, 어떤 걱정 속에서 이렇게 학교를 등교했거든. 한번 방학 동안에는 우리 가정 내에서 나의 위치가 어떤가, 예? 부모님 계시고 또 이제 형제자매가 있는지 외아들인지 외딸인가 모르지만은 우리 부모님도 어딘가는 직장으로 거의 나가실 거예요. 요즘은 거의 다 나가시거든. 물론 이제 어머님은 집에서 살림만 하신 분도 있겠지만은 내가 한번 방학 때만큼은 매일은 아니지만은 엄마 아빠가 직장으로 나갈 때 밝은 몸가짐으로 잘 다녀오십시오. 내가 너무 무리한 요구 같지만 오십사 일 내내는 아니지만은 빈도를 높여서 한 번, 한 번 보더라도. 그래서 어머니 방학 때는 제가 이제 집에서 자기주도 학습 학원을 갔다 올 테니까 직장생활 재밌게 하고 오세요. 그래서 왔을 때 한 번 정도 집을 거실 청소, 방 청소를, 정말 기적 같은 일이겠지만 즉흥적으로 한 얘기야. 어, 나도 이제 그 시대 더듬어 왔으면 못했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친구들하고 놀러 다녔어. 근데 한번 그 빈도를 한 번, 두 번, 세 번 높이면 아마 부모님이 직장 생활하면서 자기 어떤 사업을 하시면서 아마 자신감이 뿜뿜 일어나실 거야. 그러면은 가정의 경제가 살아. 그러면 너희 집 행복해. 그러니까는 한번 돌이켜봤을 때 이천이십오 학년 동안 일 학년, 이 학년들 우리 집에서 웃음이 있었던 날이, 나로 하여금 웃음이 있었던 날이 몇 번 있었을까? 또 우리 집에서 조금 가족의 불화라든가 어, 어떤 이런 어, 어려움이 있을 때 나로 하여금 몇 번씩 한번 돌이켜봤을 때, 물론 우리 학교 학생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 이제 공부를 하고 사춘기를 겪는 중학교 시기에는 막 거의 가정의 어려운 일은 거의 우리 고운중학교뿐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살아봤을 때, 나도 이제 자녀 셋을 키웠거든. 훌륭하게 키워주면 됐지만은 자녀 셋을 키웠는데 막내까지 지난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직장생활 그러니까는 집사람이랑 둘이 있는데 너무 행복해. 막내가 나갔는데 어 이제 청소도 뭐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되고 설거지도 뭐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돼. 근데 그 막내가 있을 때는 그 청소 설거지 하느냐고 매일 힘들었거든. 그 여러분 가정 문제가 아니라 중학교를 겪는 여러분들 부모님들은 어려움 속에서 여러분들 키우고 있어요. 오히려 이대로 했으면 빨리 끝날 건데 내가 생각 없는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길어지는데 빨리 줄일게. 어, 학교 시기에는 정말 공부가 최고야. 최고야. 백 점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여기 다민이하고 택민이 마냥 뭐 백 점 맞으라는 게 아니야. 내가 지금 일 학년도 일 학기 때 오십 점 맞았다 하면 이 학년 들어와서 첫 번 중간고사 때 한번 오 점 올려봐야지. 그 다음에 이 학년 전 이 학년 이 학기 때 내가 칠십 점 맞았다. 삼 학년 중간고사 때 한번 한 오 점 올려봐야지. 한 이, 삼 점 올려봐야지. 이런 마음을 갖고 학력을 매진하다 보면은 그게 바로 효도라고 봐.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자녀가 공부 일 등보다는 공부를 노력하는 모습을 기대할 거라고. 그러니까는 방학 동안에 자기 관리를 잘하면서 부모님의 감사하는 마음 갖고 내 방 청소, 부모님 출근할 때 한번 배웅하기, 왔을 때 청소하고 맞이하기, 그러면서 내 방학을 계획적으로 보낸다면은 가정의 행복이 뿜뿜 일어날 거라고 기대해. 너무나 피상적인 얘기지만은 이 얘기를 전부 들었을 거고, 내년에 대학에서는 조금씩 변화돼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학생뿐만 아니라 건강이 물론 중요하지. 나는 공부하는 고운중학교 학생이, 나는 원래 여기는 올 일 년 동안에 여러분들의 인전 개학식부터 각종 대회, 각종 행사를 인전 그 잘했던 친구를 호명하면서 또 같이 있었던 그것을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정말 삼, 사십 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내려놓고 이건 내려놓고 즉흥적으로 교장선생님이 한 얘기인데 여러분들이 이해를 조금만 해주고 바래. 또 말 길어지네. 한마디 하게 내려가기 전에 잘 들어줘. 방학 때 한 번 부모님 출근할 때 몸가짐 바르게 하고서는 어머니 아버지 다녀오세요 한 번 정도 그것을 빈도를 높여 다섯 번 여섯 번 하면 고맙겠지만 한 번 그리고 퇴근할 때 청소를 한번 해놓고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어머니 아버지, 물론 해놓고 기다리라고는 못하겠어요. 그러면서 부모님이 기대하는 공부하는 모습을 조금 보여줘서 내년은 고운중학교 안정되게 또 가정에 평화가 있기를 간절히 기대하면서 오십사 일 방학 동안에 가정에 행복이 넘치는 우리 고운중학교 학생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어요. 고운중학교 학생들 사랑합니다.
학생들 앉은 채로 차렷! 경례. 이어서 예술체육안전부장님이 방학 중 안전에 대해 안전교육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많이 기다렸죠? 이제 진짜 마지막. 쌤 이야기하고 나면 아, 쌤이 말할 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요약 먼저 하겠습니다. 전동 킥보드 타지 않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에스엔에스상에서 학폭하지 않기입니다. 조금 풀어서 이야기할게요. 최근 삼 년 동안 전동 킥보드, 최근 삼 년 동안 전동 킥보드 사고가 오천 건 이상 발생했다. 그 중에서 육십 명이 죽었어. 그리고 오천 명 가까이 큰 부상을 입었어요. 우리 중학생이 전동 킥보드 타다가 멈춰져 있는 차량하고 부딪혀서 얼굴을 막 수십 바늘 꿰매는 사고도 있었고, 그리고 아파트 내에선 서행해야 되잖아요. 천천히 가야 되잖아. 근데 아파트에서 속도를 내다가 그 과속 방지턱을 넘은 거야. 근데 과속 방지턱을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넘은 게 아니라 앞으로 완전히 넘어진 거죠. 그래서 큰 부상을 입은 사건도 있었고요. 그리고 친구 두 명이서 타다가 한 명 타는 것보다 두 명 타면 브레이크 잡기 어려운 거 알죠? 두 명이서 타다가 핸들 조작을 잘못해서 벽에 부딪혔어요. 그리고 여기 목 밑에 있는 쇄골, 쇄골이 와자작, 어, 부러져서 철심을 박는 그런 사고도 있었다고 합니다. 일단 우리 중학생은 전동 킥보드를 탈 수 있나요? 못 하나요?
법적으로 안 되죠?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면허를 딸 수가 없어요. 면허는 만 십육 세가 되어야 되잖아. 근데 우리는 어, 우리 만 십육 세 안 됐고 만 십육 세가 되려면 우리 나이로 십칠 세니까 고등학생은 되어야 면허를 딸 수가 있어요. 그래야지 딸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애초에 중학생은 킥보드 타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자, 두 번째로 디지털 안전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학교 폭력은 방학 때 일어날까요? 일어나지 않을까요? 학교 폭력은 방학이라고 쉬지 않죠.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학교에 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친구들하고 에스엔에스 상에서 어, 많이들 소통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상대방이 원치 않는데 그 사람을 반복적으로 어, 방에 초대해서 쌀을 준다거나 꼽을 준다거나 뒷담화 한다거나 따돌린다거나 장난이라면서 욕설을 하거나 혹은 사진이나 말을 캡처해서 퍼뜨리는 것도 다 포함이 됩니다. 나중에 장난이었는데요? 그냥 장난으로 그랬어요 라는 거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어, 에스엔에스에서 쉽게 돈을 이렇게 벌게 해준다, 어렵지 않게 용돈을 벌게 해준다라는 말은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절대 그런 말 현혹되면 안 됩니다. 그런 광고 같은 걸 보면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한번 의심을 해봐야 돼요. 비판적인 사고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길 바랍니다. 자, 선생님 두 가지 이야기했어요. 첫 번째는 킥보드 타지 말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에스엔에스 상에서 학폭 조심하자. 두 가지 꼭 기억을 잘 해주기를 바랍니다. 자, 개학할 때 여러분들 키가 훌쩍 커서 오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어, 키도 크고 몸도 크는 만큼 마음도 한 뼘 자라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안전교육 마칩니다.
방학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목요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 일 토요일까지입니다. 개학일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삼 일 화요일입니다. 여덟 시 반에 정상 등교하시면 되고 이천이십육 학년도 진급 학반 편성은 이월 이십칠 일 금요일 학교 홈페이지에 열 시부터 두 시까지 게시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운중학교 겨울방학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선생님과 학생 여러분 이천이십오 학년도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육 년 행복한, 행복 가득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담임 선생님께서는 방학 생활에 대한 안전교육을 하신 후 한 시 이후에 귀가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